안녕하세요. 다음 대장 진진쌤입니다. 오늘은 reformer와 박스를 이용한 자극 위주의 전신운동 들어갈게요. 첫 번째 동작, hip hinge. 왼발은 박스, 오른발은 shoulder rest를 걸쳐 두 골반의 중립을 잡고 준비해요. 고관절을 중심으로 속옷 라인에 주름이 가게끔 엉덩이를 위로 그리고 뒤로 치켜들며 hip hinge 진행합니다. 뭐든지 기본이 중요한 거 아시죠? 하지 운동의 기본은 누가 뭐래도 hip hinge. 두 번째, hip hinge로 내려간 상태에서 holding 후 shoulder rest를 걸친 오른발을 carriage와 함께 앞으로 끌고 옵니다. 이때 내 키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도록 해주시고 왼발을 나무 뿌리와 같이 튼튼하게 바닥을 눌러 오른다리의 힘을 컨트롤 해볼 거예요. 또한 지지하는 왼다리의 고관절과 무릎이 안으로 내회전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세 번째, 내전근 운동이에요. 박스 위에 reformer 쪽을 바라보고 서서 오른발을 shoulder rest에 걸쳐 준비. 두 팔은 앞으로 나란히, 체중이 흔들리지 않도록 척추를 elongation 시켜주며 오른다리로 carriage를 안으로 당겨와 허벅지 안쪽 내전근의 힘을 느껴봅니다. 이 동작은 개수는 적게 하되 한 개 한 개 카운트를 오래 버티면서 진행할게요. 네 번째, 흉추 회전 들어갑니다. 방금 했던 동작에서 두 손을 앞으로 깍지 끼며 다리와 carriage를 당겨오는 동시에 오른쪽으로 흉추를 회전해 볼게요. 배꼽을 기준으로 배꼽 윗부분은 회전, 배꼽 아랫부분은 고정하며 복사근까지 자극해 볼 거예요.
다섯 번째, leg curl. 이번엔 foot bar 방향을 보고 서서 안쪽에 있는 왼발 뒤꿈치를 shoulder rest에 걸쳐줍니다. 지지하는 오른다리에 체중을 가져간 후 왼쪽 햄스트링 힘으로 carriage를 뒤로 당겨와요. 이때 체중이 앞뒤로 흔들리지 않게 혹은 상체가 앞으로 기울거나 뒤로 넘어가지 않도록 몸통 중심부인 코어를 더욱 강하게 잡아내요. 여섯 번째, kneeling position 갑니다. 이때 바깥쪽 오른발은 박스 위에 외회전으로 두고 두 팔은 양옆으로 나란히 오른발 발바닥으로 박스를 강하게 눌러내며 왼무릎으로 carriage를 안으로 당겨와요. 마치 문이 closing, 닫히는 것처럼 두 허벅지 안쪽의 힘을 동시에 사용하며 동작 진행합니다. 역시 이 동작도 당긴 상태로 오래 holding해 볼 거예요. 때론 잡아낸 힘을 유지하는 것이 동작을 고반복하는 것보다 효과적입니다. 일곱 번째, 같은 동작인데 두 팔을 만세 들며 가볼게요. 단순히 팔의 모양을 바꾸는 데 의미를 두지 마시고 견갑의 움직임을 통해 팔을 머리 위로 들어올리는 동작에서 늑골이 열리게 되면 그때 좀 더 흉곽을 닫아내면서 호흡에 집중해 주시고 몸통의 중립을 계속해서 지켜냅니다. 여덟 번째, 박스 위에 앉아 안쪽 오른손으로 스트랩을 잡고 준비. 오른 팔꿈치가 떨어지지 않도록 어깨 옆으로 당겨주며 돌아오기를 반복합니다. 이때 엉덩이가 뒤로 갈수록 스트랩의 무게가 무거워지니 무게 조절을 스프링으로 하기보단 엉덩이에 앉은 위치로 조정하시는 게 좋을 듯해요. 아홉 번째, biceps curl. 이두는 힘이 좀 약하니 엉덩이가 앞에서 앉아 시작해볼게요. 손목이 위로 가게 해서 스트랩을 잡고 팔꿈치 90도로 유지하며 이두 curl 시행해요. 점점 팔뚝 앞쪽에 자극이 들어가기 시작할 거예요.
10번째, roll back으로 복부까지 잡아봅니다. 잡고 있는 스트랩은 손목이 안으로 가게 해서 앞으로 뻗어줍니다. Roll back으로 내려가 복부를 잡은 채 바깥쪽 왼다리의 하복부 힘으로 tabletop 들어볼게요. 이때 스트랩의 도움을 받아 복부가 힘이 덜 들어갈 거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이미 어깨, 팔을 자극하고 왔기 때문에 스트랩을 잡는 자극은 저 자세만으로도 계속해서 유지가 될 거예요. 11번째, 로테이션. 잡고 있는 스트랩을 팔꿈치가 뒤를 향해 당겨내며 흉추를 회전합니다. 이때 반대쪽 엉덩이가 뜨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팔을 당겨내는 것에 집중하기보단 흉추가 회전하기 때문에 복부 힘이 주가 되면서 어깨 힘을 쓴다라고 생각해 볼게요.
Ice and fire. You're chilling when the rain. You're some kind of butterfly. Baby, you give me midnight.
12번째, hip thrust. 박스에 견갑골이 닿는 정도로만 누워 두 손을 스트랩에 걸쳐 준비합니다. Bridge를 하듯 엉덩이를 위로 들어 올려줄 때 잡고 있던 스트랩도 골반 방향으로 내려줄게요. 이때 발끝과 고관절은 외회전으로 열어두고 갈게요. 엉덩이가 올라올 땐 허리치기, 배치기, 가슴치기가 아닌 절대적으로 엉덩이의 힘이 주가 되면서 동작이 진행돼야 한다는 것. 반대쪽은 6배속으로 빠르게 돌려볼게요. 아직 영상이 끝나지 않았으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랄게요.
13번째, carriage에 short box로 두고 prone position에서 foot bar를 옆으로 밀어낼게요. 반대쪽 오른팔은 손등을 이마로 가져가고 견갑을 꽉 잡아낸 채 상체가 힘이 풀려 떨어지지 않도록 유지하며 왼팔로 foot bar를 밀어냅니다. 그리고 돌아올 땐 왼팔 꿈치가 위로 뜨지 않도록 옆구리 방향으로 돌아오며 중부 승모근과 광배를 더 조여볼게요. 마지막 14번째는 똑같은 동작을 extension에서 시행합니다. 이미 등 쪽 자극을 느끼셨을 테지만 상체를 더 위로 올려 extension한 상태로 진행한다면 등에 좀 더 강한 자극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 동작에서 주의사항은 foot bar를 밀고 돌아올 때 절대 몸통이 흔들리지 않도록 단단히 잡아내는 거예요. 자, 오늘 운동은 여기까지입니다. 찾아와 주신 여러분 너무 고마워요. 많은 선생님들께서 남겨주시는 댓글들에 얼마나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좋은 태교 항상 감사해요.